작품이야?
예, 이번 그림은 네, 신우진 학생의 낙서라는 네, 그림입니다. 네, 매입가 삼천만 원이었고요. 네, 지금 시작가 이천오백만 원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육백만 원 있습니까?
이천칠백.
이천칠백. 이천칠백 나왔습니다. 이천팔백 있습니까? 이천팔백. 이천팔백. 이천팔백까지 나왔습니다. 더 없으십니까?
오!
삼천만 원. 삼천만 원 나왔습니다.
받고 오백 더. 오!
네, 삼천칠백만 원.
삼천오백십.
삼천오백십만 원 있습니다. 삼천오백칠백만 원 없습니까? 삼천칠백만 원.
삼천칠백.
삼천칠백만 원 나왔습니다.
사천.
사천만 원 나왔습니다. 사천오백만 원. 사천오백 받고 오백 없습니까?
사천오백하고 오백 원.
오천오백만 원.
오천 나왔는데?
오천오백 원. 오천오백 원 나왔습니다.
사천육백.
오백 원?
더 없으십니까?
사천육백.
사천육백만 원.
오천팔백 가겠습니다.
오천팔백에 이백만 원 더 없으십니까?
백팔십억 육백오십만 원.
백팔십억 백팔십억
육백오십만 원. 백팔십억 육백오십만 원.
백팔십억 오십육만 원? 그러면은 그냥 없으십니까? 더 없으시면은 세 번 외치고
이백억이요.
받고 사백육십억.
더 없으십니까? 사백육십억 더 없으시면 사백육십억 세 번 외치고 네, 낙찰.
오백억. 뒤에서 오백억 나왔어.
저희 회사 삼성 팔겠습니다.
더 없으니까 삼성? 삼성 더 이상 없으시죠? 삼성, 삼성, 삼성!
준비 시작.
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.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.
아멘.
I can do
I can do everything through Him
who gives me strength. Philippians chapter four verse thirteen.
아멘.
Amen.